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여러분하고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이 7월 19일, 벌써 7월도 중순이 넘어 며칠 남지를 않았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이사야서 40장 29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모든 것을 포기해야 됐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교회적으로, 개인적으로 매우 어려운 시기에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어려움을 겪어온 지 벌써 8개월째입니다. 이 8개월 동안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면서 이제 백신이 개발되겠지, 백신이 개발되면 이 모든 사태가 끝날 거라고 기대를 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백신이 개발됐다는 소식은 없고 아직도 연구 중이라는 말만 나오고 있습니다. 한 백신을 개발해 놓으면 또 변종 바이러스가 생겨서 이 백신이 무용지물이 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 어려운 시기, 이 환난의 시기를 어떻게 헤쳐나가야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29절에서 보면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우리는 많이 피로해졌습니다. 육체적으로도 피로해졌고 정신적으로도 피로해졌고 신앙적으로도 많이 피로해졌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를 떠난 신앙생활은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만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 합당하고 교회 안에서만 우리는 구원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교회에 와야만 우리는 크리스찬이었고 교회에 와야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우리는 교회를 오지를 못했습니다. 물론 목사님을 통해서 온라인 영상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듣고 위로를 받았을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교회에 대한 그리움과 교회에 대한 바람이 아직도 마음속에 가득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오랜 세월 이러다 보면 점점 더 교회에 대한 생각이 희석해질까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가서 430년 동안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다 잊어먹었습니다. 우리가 한 세대를 30년, 40년으로 본다고 해도 10세대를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10세대가 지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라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clears throat> 오랫동안 몰랐던 하나님이었지만 그들은 다시 하나님을 찾는 본능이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도 1910년에 일본에 의해 강제 합방이 되어서 일본이 우리나라를 45년 동안 지배를 했습니다. 그 지배를 한 동안 일본은 <clears throat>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글과 말을 없앴을 뿐만 아니라 정신마저도 자기의 것으로 개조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우리 민족은 그 33년간, 36년간 우리의 것을 지켜왔습니다. 그리하여 1945년 8월 15일 일본이 패망한 후 우리는 일제로부터 해방되었을 때 우리 것을 찾느라고 우리의 선조들이 애를 많이 썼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우리 것을 지키기 위하여 <coughs> 우리의 선조들이 온갖 고난과 모진 고문과 모진 악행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일을 당하면서도 우리의 선조들은 단 한 가지, 내 조국을 지키기 위해서 참고 견뎠던 겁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시대적 상황 속에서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대면에서 예배는 드리지 못하고 있지만 우리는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마음속에 새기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는 새 힘을 주리니, 정말로 여러분들이 교회에 나와서 현장 예배를 드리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앙망하고 하나님을 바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새 힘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새 힘을 주시는데 그냥 우리가 상상하고 있는 그런 작은 새 힘이 아니라 얼마나 큰 새 힘을 주시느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다고 그랬습니다. 독수리는 새 중에서 좀 큰 날짐승입니다. 그래서 독수리가 하늘로 나르기 위해서는 물론 날아다니는 새지만 처음 날기 위해서는 무한한 힘을 줘야만 날 수가 있습니다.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갈 때 그 힘찬 모습처럼 우리에게 힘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우리가 달음박질하여도 피곤치 않게 우리가 뜀뛰기 하고 또 훈련을 하면 얼마나 힘듭니까? 바로 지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시대에서 우리는 앞이 보이지 않고 깜깜할 때 우리 마음도 피로할 수 있고 정신도 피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피곤치 않게 하여 주시고 곤비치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희망의 메시지를 주셨듯이 오늘도 우리를 향해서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는 새 힘을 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이 새 힘을 줄 것이며 <coughs> 피곤치 않게 한다고 하셨사오니 이래 이제 우리 주님을 앙망하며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힘찬 도약을 하시는 귀한 여러분들이 되어서 이러한 모든 환난과 어려움을 이겨나가서 승리하여서 기쁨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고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우리가 어렵고 힘들더라도 실망하지 말고 좌정하지 말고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을 앙망하여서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받아서 모든 것을 이겨나가는 슬기로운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해 줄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이고.